오늘은 사무엘하 21장 1절 말씀입니다. 제목은 다윗의 기도. 1절 말씀 읽겠습니다. 다윗의 시대에 해를 거듭하여 3년 기근이 있으므로 다윗이 여호와 앞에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는 사울과 피를 흘린 그의 집으로 말미암음이니 그가 기브온 사람을 죽였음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압살롬에게 쫓겨났던 다윗이 압살롬의 쿠데타를 제압하고 또 세바가 반란을 일으켰지만 그것도 제압을 하고 이제 다윗 궁으로 돌아와 정치적 입지를 다지기 위해 정계를 개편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21장은 사무엘하를 해석하는 난제 중에 하나입니다. 먼저 1절에 3년 기근이 있다고 하는데 기근의 원인을 사울과 피를 흘린 그의 집으로 말미암음이니 그가 기브온 사람을 죽였기 때문이다 말씀합니다. 이 기근이 다윗 때문이 아니고 사울 때문이라는 거죠. 그런데 왜 하나님이 사울 때 잘못한 것을 다윗에게 벌을 내리시는가 하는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이것을 죄의 대물림이라고 해석을 합니다. 아버지가 죄를 지으면 그 대가를 자녀들 때에 쓴 열매를 거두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나 이것은 하나님의 속성과는 조금 거리가 멉니다. 하나님은 태초부터 각 종류대로 열매를 맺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선한 씨를 심으면 선의 열매를, 악한 씨를 심으면 악의 열매를 거두게 하신다는 것이죠. 부모가 악한 씨를 심었으면 그 부모가 악한 열매를 거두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부모가 악한 씨를 심었다 해도 자녀가 선한 열매를 심는다면 자녀는 선한 열매를 거두게 되는 것이죠. 잠언 1장 31절에 그러므로 자기 행위의 열매를 먹으며 자기 꾀에 배부르리라. 마태복음 7장에서도 같은 말씀을 하시는데요. 17절 18절에 보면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그러니까 사울의 때에 뿌려놓은 악한 씨를 다윗의 때에 거두게 된다는 것은 잘못된 생각입니다. 그러면 지금 다윗이 당하고 있는 3년의 기근, 그리고 6절에서 사울의 자손 7을 내어달라 하고 다윗이 내주고 죽게 한 이 일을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가? 저는 1절에 그 해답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윗이 여호와 앞에 간구하매.
다윗이 왕에 등극한 후 다윗은 모든 전쟁, 모든 결정사항에 여호와께 묻자와 여호와께 여쭈어 여호와여 올라가리까 하면서 모든 일들 중에 여호와 하나님의 주되심을 인정하면서 나는 여호와의 결재가 떨어지는 것만 하겠다는 의지를 보였습니다. 그러나 11장에서 밧세바를 간음하는 범죄 이후부터 여호와께 간구하고 여호와께 여쭙고 여호와여 어찌할까요 하는 질문이 사라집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폭풍 같은 일들이 벌어지죠. 밧세바를 간음하고 딸이 이복 오빠에게 강간을 당하고 친오빠 셋째 아들 압살롬이 강간당한 큰아들을 죽이고 그것 때문에 압살롬이 도망가고 돌아와서는 쿠데타를 일으키고 쿠데타를 제압하는 과정에서 다윗이 사랑했던 압살롬이 죽고 쿠데타를 제압했더니 세바가 반역을 하고 정신없이 폭풍이 몰아친 것입니다. 그 다음에 오늘 21장이 있는 것이고 드디어 다윗의 입에서 여호와 하나님의 도우심을 요청하는 기도가 나온 것입니다. 다윗이 여호와 앞에 간구하매. 사실은 이 기도를 듣고 싶으셔서 사울이 뿌려놓은 죄의 열매를 다윗의 때에 거두게 하시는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우리도 살다 보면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폭풍처럼 정신없이 몰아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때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문제 해결한다고 오직 문제에 집중하면서 정신없이 살다가 신앙도 다 까먹고 하나님도 잊어버리고 기도하는 것도 잊어버리고 언뜻 봐서는 믿는 사람인지 안 믿는 사람인지 구분도 안 되게 신경질적으로 반응하는 그런 문제 속에 파묻혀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그것 때문에 가정이 깨지고 모든 사회관계도 깨지고 신앙도 깨지고 사실은 사단 마귀가 노리는 최종 목표가 그것 아니겠습니까? 그때 오늘 다윗의 기도를 기억하십시오. 다윗이 여호와께 간구하매. 결국 다윗에게 벌어지는 이 모든 문제들은 하나님과 다윗의 관계를 회복시키기 위한 하나님의 장치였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는 요즘 어떤 장치가 작동 중입니까? 벌어지는 일들에 마음과 눈을 빼앗기지 말고 그 속에 한 걸음 더 들어가서 하나님의 의도를 알아차리고 그리하여 하나님께로 더 한 걸음 다가가는 좋은 기회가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다윗의 기도가 회복되었습니다. 다윗이 여호와 앞에 간구함에, 다윗이 하나님께 묻지 않고 살았을 때 폭풍 같은 인생을 살았었지만 이제 다시 다윗의 기도가 회복되니 하나님의 평안을 기대합니다.
우리도 하나님 맡겨주신 인생을 살 때 여호와 하나님 앞에 간구하게 하시고 그것이 작은 일이든 큰 일이든 하나님께 간구하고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믿음의 길을 걸을 수 있게 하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